음양오행과 주역 그리고 명당 제22회 제정분리 시대. 제정일치와 제정분리란 환국시대와 환웅천황님의 신시개천 이후 제18대 거불단 환웅인 단웅천황의 시대까지는 천황님들이 모든 정치를 수행하셨던 신정인 제정일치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제14대 치우천황님의 시대 관중의 황주 땅을 봉지로 받은 황제 헌원이 천황님이 임명한 비왕에게 반항하는 반란이 발생해서 신정체제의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치우천황님께서 이러한 세태를 직감하시고 제정분리를 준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조인 개경서울의 비단금자의 금성에서 회대인 관중으로 천도하셔서 그곳을 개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 한양장안의 중심 관중에서 드디어 정치를 분리시켜 제정분리의 시대가 시작되는 것으로, 이때 제정분리의 시원으로 천황님과 천조로부터 천부인을 부여받고 왕부의 수장 황제로 관중의 제왕의 성인 왕검성에서 등극하신 분이 바로 단군왕검이십니다. 단군왕검부터 제정분리가 시작되었는데, 이러한 것을 역사를 조작한 세력들이 우리 역사의 시원으로 조작해서 신시개천 개천절의 주인공 환웅천황이신 부처님을 역사 속에서 지워버리고 제정분리의 시원인 단군을 개천절의 주인공으로 조작했던 것입니다. 황제의 법칙. 중국사 25사 역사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중국사 황제국 25사의 모든 왕조들이 장악한 지역이 바로 한양장안의 중심인 관중입니다. 모든 왕조들이 이곳을 장악하고 나서 바로 황제로 등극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을 느끼거나 발견하지 못하고 역사를 공부하셨다면 모두 헛고생하셨습니다. 이곳 한양장안의 중심 관중에 제왕의 성인 황성이 있었습니다. 이곳이 바로 제14대 치우천황님 이후 제18대 단웅천황님께서 계셨던 한중 관중의 금성 천부였습니다. 이 금성이 왕검성, 봉성, 철옹성, 한성, 국내성, 무성, 귀성, 화성 등으로도 불렸으며 이곳을 장악하는 자가 천조로부터 황제의 인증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곳 관중을 장악하는 자가 황제가 되는 제정분리가 시작되었던 것으로, 제정분리의 시원으로 이곳 황제의 성에 등극하신 분이 바로 단군왕검입니다. 단군왕검, 단군왕검이란 우리 역사의 시원이라고 배워왔던 단군 왕검은 실상은 제정분리의 시원인 왕부의 수장으로 기원전 3897년경 환웅천황의 신씨개천 이후에는 천황님이 세속적인 정치와 종교를 모두 관할해 왔으며 제14대 자오지 천황 일명 치우천황 시대 권력지향적인 헌원에 의해 천황님의 항명하는 불상사가 발생하였는 바 관중의 청구를 개척해서 천황님의 비왕인 섭정들이 통치할 부도를 건설하고 관중의 회대로 천도하며 이후 18대 거불대 환웅 일명 단웅의 시대에 천황님은 모든 정치 권력을 비왕에게 인계하였으며 이때 왕부의 수장으로 천황님으로부터 왕부의 인증 천부인을 부여받고 삼재가 있었던 관중의 재경에 도읍하신 분이 바로 단군왕검이십니다. 단군이랑 천황님인 단웅, 단웅국, 단당, 당고루의 신하라는 의미였습니다. 소호, 금천, 전욱, 고양, 제곡고신, 요와 순. 제곡고신과 단군왕검, 제효, 방훈 사이에 시간적인 차이가 존재하는 이유는 제곡고신 이후 천황님으로부터 정식으로 인가를 받고 기원전 2333년 단군 왕검께서 정치의 수장인 왕부의 왕으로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에 신인 하강하셨던 것입니다. 신씨 개천인 기원전 3897년 이후 기원전 2333년 단군 왕검의 시기까지는 천황님의 정치까지 책임진 제정일치의 사회로 사망 삼재는 천황님의 인가를 받은 비왕이었으며 기원전 2333년 단군왕검 이후는 제정분리의 사회로 천황님들은 정치에 관여하지 않으셨습니다. 단군, 당군의 의미. 제정분리의 시원인 정치의 수장 단군 왕검의 단군, 당군의 의미를 먼저 살펴봅시다. 우선 역사 속에 자주 등장하는 탕구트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탱글이란 하늘 하늘 즉 천신으로 동학에서 얘기하는 시천주의 천주이며 또는 하늘 같은 아버지 천부의 의미입니다. 당그리 탱그리가 계셨던 곳이 역사 속의 탕구트이기도 합니다. 역사 속의 황제를 천자라 칭했던 것은 천황이신 천부의 대리인인 아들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탕구트는 7세기에서 13세기 사이에 중국 북서쪽의 사천성 북부, 청해성의 북부, 감숙성 등에 존재했었던 티베트의 분파라고 합니다. 탕구트, 현 역사에서는 고비사막 2도, 내몽골 남부, 섬서서부, 청해성 북부지방을 포함한 감숙성 주변 지역을 이르는 말. 다른 말로 진한, 동한, 당항, 돈항, 당월, 탕구로 혹은 당구로, 상나라에서는 상제님, 하늘님, 불처님 또는 왕부의 군장을 부르는 말입니다.
탕구트를 진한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경주의 군명을 진한, 서라벌, 낙랑, 계림, 월성, 동경, 문천이라고 합니다. 경주의 군명이 진한으로 그것이 탱그리 당그리인 천황님이 계셨던 경주가 탕구트였던 것입니다. 단군, 당군이란 천황이신 단웅 또는 당그리, 탕구리의 신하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천황의 비왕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제 단군 왕검의 군이 신하군인 이유를 알겠는지요? 중국사 25사의 모든 황제들이 바로 단군, 당군입니다. 신씨 배달국 환웅 개표. 제1대 거발한 환웅, 일명 배달 환웅, 비로자나 불처님입니다. 2대 거불리 환웅, 17대 혁다세 환웅, 18대 거불단 환웅, 일명 단웅. 기원전 2333년경 단군 왕검과 동시대의 천황님이 18대인 단웅 천황이라고 합니다. 천황이신 단웅의 신하가 바로 단군 왕검이었습니다. 왕검성, 왕검성 고조선의 도읍지, 왕험성이라고도 한다. 기원전 194년 위만이 도읍지로 정하여 오다가 기원전 108년 한나라 군대에 포위되어 수개월 동안 항전 끝에 투항하였다. 427년 이래 고구려의 도읍지도 되었다. 하지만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는 지금의 요동지역이라는 설, 지금의 평양지역이라는 설 등의 여러가지 설이 있다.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 스남의 평양주의 평양은 조선 왕검성, 기성, 낙랑, 장안, 서경서도, 호경, 유경이라고 했습니다. 참 이상하지요. 우리의 지리지 교과서인 신증동국 여지 스남에서는 왕검성이 평양이라고 했는데 왜 위키백과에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다고 했을까요? 단군 왕검이 도읍한 왕검성이 바로 평양성이 아닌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한성 국내성이었습니다. 중국 역사 25사의 모든 왕조들이 황제가 되기 위해 장악한 이곳의 정체를 숨기고자 제정분리의 시원으로 단군 왕검이 도읍한 왕검성을 평양성이라고 조작했습니다. 단군 왕검이 도읍한 왕검성은 삼재인 소호금천 전옥고향 제곡고신이 있었던 관중의 금성 철옹성으로 이곳을 장악한 사람이 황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중국사 25사에 등장하는 모든 왕조들은 이곳 관중의 제왕의 성을 장악했습니다. 이것이 천황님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이었던 것입니다. 왕검성을 아사달이라고 합니다. 아사는 아침인 조이며 달은 벌, 땅인 양으로 조양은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조선 천조와 천황님이 계셨던 개경서울의 지명이며 조양, 왕부의 중심 한양장안의 관중의 지명입니다. 평양의 의미.
현지의 역사는 제정분리의 시원 단군왕검의 왕검성을 평양성이라고 조작해 놓았는데 지명이 나온 김에 평양의 의미도 살펴보고 넘어갑시다. 피안프, 평양부, 동방견문록에서 시긴으로 나온다. 그리고 집사 이권 징기스칸기에 시긴이 나오는데 인용하면 시긴이라는 매우 큰 도시가 있다. 그곳에는 장려한 건물들이 많고 70만 호의 고장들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그 지방과 함께 주르체 종족에 속해 있는데 그것들을 모두 손에 넣었다. 동방견문록에서 피안푸주의 전문을 인용해 보면 타이안푸를 출발해서 서쪽으로 거의 이레거리를 기행하면 아름다운 지방을 통과하면서 교역과 수공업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읍과 촌락을 지나게 된다. 이곳에는 여러 곳으로 가서 이익을 올리는 다수의 상인들이 있다. 이레 거리를 다 가면 비로소 피안프라 불리는 한 도시를 만나게 된다. 대단히 크고 고급스러운 도시이며 상인들도 많다. 주민들은 교역과 수공업으로 살아가며 굉장히 많은 양의 비단이 만들어진다. 태원은 천조가 있었던 개경의 지명입니다. 평양을 서경이라고 하는데 서경이란 경도인 서울의 서부지역이 서경입니다. 역사 속 평양은 서울에 있었습니다. 평양의 발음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단재 신채호 전집 중권의 평양 배수고를 참조하였습니다. 박도, 부도, 후토, 부타, 푸타, 발타, 불타, 벌타, 펴타, 피타이고 박라, 불라, 펴라, 피라, 불리, 불이다. 불타, 벌타, 펴타, 피타이고 불땅, 벌땅, 펴땅, 피땅, 호땅, 코땅이고 불단, 벌단, 펴단, 호탄, 코탄이다. 평양의 평은 평평하게 펼쳐지고 벌어졌다는 말이고 양은 부드러운 흙이라는 말입니다. 평양은 둘 다 한자의 음으로 읽은 것이고 피양은 피는 훈으로 양은 음으로 읽은 것이고 피라, 펴라, 벌라는 둘 다 훈으로 읽은 가차식 표현입니다. 그래서 고지명을 분석할 때는 도토, 타토, 라나, 리, 따, 땅, 탕, 탄, 스탄, 스탕, 스키타이라는 말은 스키타이어 땅이라는 말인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물론 이 땅은 스키타이인들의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는 신씨의 고을의 구조를 가진 선인들의 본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불 대신에 스키타이어 센의 한자 표기어인 신을 넣으면 신도, 신두, 힌두, 신토, 신타, 신토, 신라, 신땅이 됩니다. 센터, 센터, 신토, 처센의 터는 중심으로 영어의 센터가 바로 우리말입니다.
단군왕검 고주몽과 주나라의 시조 후직. 고죽국의 시기에 대해서 고창현 빈푼록에서 대개 비는 하의 열국으로 주의 성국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라는 기원전 1600년에 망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라의 열국으로 조작되어 있었으면 기원전 1600년 훨씬 이전부터 있었던 나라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제 사기에서 이 고죽국의 역사를 추적해 봅시다. 사기 본기에서 주나라의 시조가 요순시대의 후직이라고 합니다. 사기의 주본기 첫머리를 인용합니다. 주나라 시조 후직은 이름은 기이다. 그의 어머니는 유태씨의 딸로 강원이라 불렀는데 강원은 제국의 정실부인이다. 강원이 들에 나갔다가 거인의 발자국을 보고 마음이 혼연히 기뻐지면서 그것이 밟고 싶어져 밟으니 마치 아기를 가진 사람처럼 몸이 꿈틀거렸다. 1년이 되자 아들이 태어났는데 불길하게 생각되어 비좁은 골목에 버려두었으나 말이나 소가 지나가면서 모두 피하고 밟지 않았다. 아이를 숲속에 놓았다가 마침 산속에 사람이 많아 장소를 옮겨 도랑의 얼음 위에 버렸으나 날짐승들이 날개로 아이를 덮어주고 깔아주었다. 강호는 기이하게 여기고 아이를 데려와 키웠다. 처음에 아이를 버리려고 하였으므로 이름을 기라고 했다. 주를 인용합니다. 이 부분은 삼국유사 기이편 고구려 고주몽의 탄생신화와 거의 유사합니다. 내용은 이러합니다. 그 많은 괴이하게 여겨 유아를 방 안에 남몰래 가두었다. 햇빛이 비추자 그녀는 몸을 피했고 햇빛이 또 따라와 그녀를 비추었다. 이로 인해 임신하여 알을 하나 낳았는데 크기가 5대쯤 되었다. 왕이 이것을 개 돼지에게 던져주었지만 모두 먹지 않았고 길에다 버렸으나 말과 소가 그 알을 피해갔으며 들판에 버리니 새나 짐승이 알을 덮어 주었다. 왕은 그것을 깨뜨리려고 했지만 깨어지지 않았으므로 유아에게 돌려주었다. 이 주나라 고죽국의 시조 신화를 조작된 반도사의 고구려의 시조 신화에 살짝 변주해서 심어 놓았습니다. 인명의 차이만 제외한다면 거의 같은 내용이 아닙니까? 이 사기의 이야기대로라면 고죽국은 기원전 2300년 전에 시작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기에 나오는 주나라의 시조 후직이 바로 단군왕검이십니다. 단군왕검이신 고구려의 고주몽 후직은 동일한 인물들로 단군왕검마저도 현 중국사의 역사로 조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소전씨의 후손이라고 하는 헌원 후손의 계보들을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신증동국 여지승람에서 단군왕검의 후손인 주나라의 모국 빈국과 고죽국의 지명을 찾아봅시다. 전라도 전주의 군명은 견성, 완산, 안남, 비사벌, 승화, 순의군이라고 합니다. 황제국 주나라의 모국 고죽국인 태빈 민주 혹은 빈국은 태조 이성계의 본관 전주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기가 한나라의 공자 유방과 삼국지의 영웅 조조의 고향 풍패이기도 합니다. 모두 다 신증동국 여지승람의 전주부에 나오는 정보입니다. 고전 번역원의 신증동국 여지승람 국역본의 몇 조각을 인용합니다. 형승, 국가의 풍패로 산천이 영수하다. 주나라의 조상이 일어난 곳이요 일도의 으뜸이다. 노정, 공북정주의 서거정의 기회, 왕업의 자치를 창립하였으니 실로 우리 조선의 근본이 되는 땅으로 주나라의 태빈과 같은 곳이요 목조가 북방으로 옮겨간 것은 마치 주의 태왕이 빈을 떠난 때이다. 역사 속의 전주가 바로 단군왕검 후손의 나라인 주나라의 모국인 태빈이며 한고조 유방의 고향 풍패였습니다. 이곳 풍패인 전주가 바로 역사 속 낙양의 일부였습니다. 단군 왕검의 고향은 한양장안의 중심 관중지역이며 단군 왕검의 손자 가륵단군 이후 단군 왕검의 후손인 주나라의 사람들이 정착했던 태빈 민주의 풍패 전주가 낙양의 일부였습니다. 관중과 천조가 있었던 개경서울에 가까운 곳이 풍패인 전주로 그것이 낙양입니다. 경도인 서울에 동대문이 있었던 곳이 낙산으로, 낙양에 있었던 산이 낙산으로, 낙양이 경도인 서울의 일부였습니다. 황해도 해주주의 군명을 내미월, 지성, 장지폭지, 대녕, 서해, 안서, 수양, 고죽이라고 합니다. 이곳 해주가 바로 태양주 박주로 나라의 근본인 일본이며 이곳을 고죽국이라고 합니다. 당나라 백우전에는 이렇게 말하였다. 고구려는 본래 고죽국이었는데 주나라에서 기자를 봉하면서 조선이라 하였다. 한나라가 이곳을 세 군으로 나누어 다스렸는데 이곳이 곧 현도, 낙랑, 대방이다 라고 했습니다. 현도는 개경의 지명이고 낙랑은 동경인 경주의 지명이며 대방은 천황님이 지었던 동경 남원의 지명이었습니다. 현도는 개경 서울의 지명, 낙랑은 경주의 지명, 대방은 남원인 남양의 지명입니다. 현도, 낙랑, 대방은 모두 경도인 서울의 지명입니다. 고죽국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죽국의 발음을 분석하면 고죽 혹은 고주라는 발음이 납니다. 한자 표기들을 일별해보면 고차, 구자, 굴지 등으로 또한 고차, 고주 등으로 발음되지만 고대에 쓰이던 이름인 고죽, 구자, 굴지는 같은 이름을 다르게 표현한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까지 쓰이고 있는 쿠자라는 의미 가장 역사적 실상에 근접하는 발음입니다. 바로 키타이, 카타이, 코타이, 쿠타이가 키차, 카차, 코차, 쿠차, 쿠자의 음으로도 들리고 쓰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카작이랑 코작으로도 쓰였습니다. 다름 아닌 스키타이, 석색 하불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고죽, 구자, 굴지는 쿠차, 쿠자이고 쿠자는 쿠타이이고 쿠타이는 쿠라이, 바로 구례, 고려, 고려 혹은 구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고구려인 것입니다. 고죽은 고주 혹은 고주나라이고 고구려였던 것입니다.